아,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요즘 인사 못해서 요렇게 요렇게 그냥.
네. <laughs>
네.
자, 보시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작가님, 이렇게 제가 이제 미협이나 전시장에서만 이렇게 보다가 여기서 뵈니 또, 또 새로운 느낌이 들어요.
음. 아이고, <laughs> 저도 좋네.
네, 더 반갑기도 한 것 같기도 하고, 제 옛날 추억 생각나기도 하고 뭐 그러네요.
어. 아, 저도 좋네요. 이렇게 밖에 나오니까.
<laughs> 네, 너무 좋죠?
예, 예.
네, 예. 제가 이제 작가님을 지금까지 계속 작업하시는 모습도 봐왔었고, 작업도 이렇게 좀 봐왔잖아요.
그렇죠.
거의 한 뭐 이십팔 년, 삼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아우, 그러게요. 그렇게 빨리 갔어요, 시간이.
어, 맞아요. 도예가로서 이렇게 오랜 시간을 지금까지 살아오셨잖아요.
예.
그렇죠?
예.
거의 삼십 년을 살아오셨는데 어떠셨나요?
예.
도예가로 삶이.
어, 어, 삶이 제가 열심히 잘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요새 이렇게 제가 하나 노래에 좀 꽂힌 게 요새 하나 있어요.
음.
여백이라는 노래를 듣다 보니 저는 인생을 여백이 없어서, 마음의 여백이 없어서 인생을 쫓기듯 그렸더라고요.
음, 음, 네. 어, 어, 아,
음, 그래서 이제는 남은 인생은 아름답게 피우리라.
음, 아, 아, <laughs> 맞아요.
노래 가사입니다요. 노래 가사처럼 살고 싶어요. 예.
그 마음의 여백, 어, 그 단어가 상당히 공감이 돼요.
음, 음. 예.
저희가 사실은 그렇잖아요.
그죠? 음.
모든 이제 도예가들이 다 일반인들은 보면 낭만 이런 거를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 정작 우리 도예가들은 항상 쫓기면서 작업만 하고 살았던 것 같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우리 흙 속에 묻혀 살죠.
음.
자연 속에. 음. 그래서 이제, 음.
저도 어, 마음의 여, 여유를 좀 갖고 작업을 좀 하고자 합니다.
그쵸. 우리 마음의 여백을 채워보며 살아보자고요.
작가님처럼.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작가님, 제가 호칭을 약간 작가님이라고 이렇게 했는데 혹시 뭐 작가님이라는 호칭이 마음에 드시나요?
네.
아니면 뭐 더 좋은 호칭이 혹시 있나요?
에이, 좋아요. 좋죠.
괜찮나요?
예, 제일 낫죠.
음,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작가님이라고 호칭을 계속 하겠습니다.
네.
제가 작가님 그 작품을 지금까지 계속 봐왔었고, 그런데 이렇게 보면 작가님 작품은 생활 속에 이렇게 항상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생활도자기 위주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걸 생활자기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예, 예. 맞아요.
예.
그렇죠. 생활자기죠. 제가 거의 하는 작품들은 어, 생활자기 위주로 작업을 많이 하고 있죠.
아, 네네네. 음, 음.
음.
그러면 혹시 그 생활자기를 선호하는 어떤 이유나 아니면 뭐 생활자기의 매력 그런 것들이 있으실까요?
매력? 음. 매력. 매력은 도, 어, 생활자기의 매력은 쓰임이죠. 우리 생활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쓰여지면서 그 생활자기의 가치가 확 높아지는 거죠.
음, 네네네. 네네네. 음, 음,
그러니까 우리 뭐, 음, 이런 생활자기가 이제 구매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너무 예뻐서 이제 가져가셔서 장식장 한 켠에 그냥 예쁘게, 음, 뭐, 바라봐 주길 기다리기보다는 우리 생활 속에 들어와서, 음, 그 안에서 쓰여지면서 좀 가치를 높였으면 좋겠어요.
음. 아, 네네네네. 아, 네네네. 아, 네네네. 음, 그렇죠. 아무래도 생활자기의 매력이 정말 이렇게 누군가가 썼을 때 그 빛을 발하고 아름다움을 발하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혹시 작가님은 또 선호하는 어떤 것들이 있, 있나요?
전 생활자기니까 여러 가지를 하긴 하는데 그 중에 제가 이제 버선꽂이가 있어요.
음, 네. 아, 버섯꽂이?
네, 네, 버선꽂이.
네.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담겨 있고 <laughs> 재미있어요.
어, 어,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전통적인 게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이제 버선꽂이는 캐스팅 작업을 하는데 슬립 캐스팅을 해서 섬세한 작업이 가능하거든요.
아, 네네네네. 어, 어,
그래서 그런 거라면은 재밌는 게 아주 많더라고요.
아,
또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 조금 다른 방법이 좀 나온 것 같아서, 그 보통 이제 일반 사람들은 도자기 하면 물레 성형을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아, 응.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본 것들이 있어, 있다 보니까 그거 하고 손작업으로 이제 뭐 코일링 작업하는 거죠.
예. 코일링 기법, 그죠.
예, 그 정도인 것 같은데 슬립 캐스팅이라고 하는 거는 아마 일반인들은 좀 생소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간략하게 한번 설명 좀 잠깐 해주실 수 있을까요?
슬립 캐스팅은, 어, 어떤 형태에다가 석고 틀을 떠서 흙물을 부어서, 어, 같은 모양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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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섬세한 작업들을 석고로 그 섬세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재밌게.
음, 아, 아, 네네. 그래서 물레 성형으로 할 수 없는 형태들도 이, 이 슬립 캐스팅으로는 가능하다. 뭐 이런 말씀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예. 물레는 물레 나름의 매력이 있고 슬립 캐스팅은 또 슬립 캐스팅대로의 맛이 있어요.
네네. 음, 어, 예,
그래서 두 가 다, 두 개 다 아주 재밌는 매력들이 있어요.
예. 음. 물레는 아무래도 손으로 직접 흙을 만지고 그러다 보면 촉감으로 느끼는 매력이 있을 수 있겠네요.
예.
그렇죠?
아, 그거는 물레 작업은 다 해보지 못한 사람은 모를거려.
예. 음, 예. 어, 어.
아주 재밌어요. 예.
아니, 저희는 안 해요. <laughs> 네.
<laughs> 그죠, 그죠. 예.
예.
음.
설명해 줬던 슬립 캐스팅하고 물레 성형하고 두 개를 다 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중에서 뭐 더 특별히 좀 좋아하는 게 있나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두 개 다 좋아요. 예.
어, 그래요?
두 개 다 매력이 있기 때문에 예.
어, 어,
그래서 물레는 또 물레 나름대로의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예, 촉감이 있어서 또 이렇게 성형할 때 그 느낌이 훨 다르고, 음, 그다음에 또 캐스팅은 섬세한 작업이기 때문에 예.
예, 그런 매력이 있고, 어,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못하는 것들을 섬세한 작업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은 좀 걸리지만 예, 슬립 캐스팅이 재밌는 작품들이 아주 많이 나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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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의 만들어내지 못하는 어떤 형태들 이런 거 없이 어느 정도 하- 형태 한계 없이 다 만들어낼 수 있다.
그렇죠.
그런 장점이 있네요.
그렇죠. 예, 제작 과정이 좀 길어서 힘들긴 하지만 음, 아주 재밌는 거죠.
그렇죠? 음, 음, 음.
예.
우리가 이게 작업을 계속 해오고, 어, 작가님도 지금까지 계속 작업을 해오셨잖아요. 아마 거의 삼십 년 정도 작업을 해오셨을 텐데, 어, 작가님한테는 이 작품을 만든다는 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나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네. 의미라고 말씀하시니까 제가 갑자기 어느 하나 음, 책에 있는 구절이 생각나는데 어, 에리히 프롬의 사랑의 기술에서 그 본문 중에서 나온 내용인데 음, 인간의 마음은 도예가의 손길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는 물레 위의 흙처럼 여리고 부드러우니, 그쵸, 그 내용인데 부드러우니 이유의 마음은 당신이 대하기 나름입니다.
음, 음, 네네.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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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상당히 시적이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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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러니까 마음도 사실은 이 내용처럼 마음도 내가 만들기에 나름이잖아요.
음, 네네네, 그래요.
예, 그래서 저는 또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제 작업에도 이 마음처럼, 예, 마음을 다, 마음, 이유를 다 달아주기도 하고 긍정적인, 음, 이, 음, 이유를 달면서 어떤 긍정적인 힘을 많이 불어넣는 편이죠.
어, 어, 음, 그래요, 그래요, 맞아요. 예. 어,
예.
아, 그래요. 그 작가님 말씀이 이제 그렇게 들려요. 도예가는 음, 나름대로 이유와 어떤 걸 가지고 철학을 가지고 만들어내면 또 보는 사람들은 거기에 따라서 또 다 다르게 또 반응을 하고 아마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다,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어떤 이는 같은 화분을, 어, 화병을 봐도 어, 이걸 보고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똑같은 화분을 보고도 추억이나 슬픔조차도 느낄 수 있는 뭐 그럴 수 있다, 뭐 그런 말씀으로 들려요.
그렇죠. 그렇죠. 이유의 마음은 당신이 대하기 나름인 거예요.
음, 아, 그러네요.
좋게 보면 좋은 거, 그잖아요. 예, 예.
그렇죠. 아, 그게 또 공예의 매력, 또 그 도자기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는 이제 이, 이 글귀가 항상 좋아서 그냥 제 삶의 멘토도 되고 철학도 되고 제 작품에 예, 많이 담아 살고 있죠.
음, 음, 음. 네. 혹시라도 지금까지 삼십 년 동안 해왔던 도자기 도예가로서 삶에서 작품을 만들 때 아쉬운 부분이 있었, 있었거나 아니면 혹은 앞으로의 도자기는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어떤 미래 계획 같은 거, 그런 것들이 혹시 있, 있나요?
음. 그렇죠. 작업을 하는 사람이면 항상 아쉬움은 늘 남죠. 미련이 항상 남고, 예, 늘 조금씩, 예, 항상 부족한 게 있는 것 같고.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음,
근데 제 앞으로의 목표?
음,
목표는 제가 생활자기를 하는 거니까 어, 사람들이 누구나 갖고 싶고 탐나는 도자기를 만드는 게 제 목표이자 꿈이자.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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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또 그게 또 모든 도예가의 또 꿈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음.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걸 만들었을 때 그, 음, 그걸 갖고 싶고 탐내는 도자기를 만들어지는 게 그렇죠?
네. 음. 음, 음, 네네.
꿈인 거죠.
음.
예.
앞으로는 더 좋은 아마 작품을 또 만드실 수 있고 또 기대하겠습니다.
음. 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식이 담겨지니까 좋네요. 그죠?
네, 정말 좋네요.
예.
그,
음.
그 보통 그 파란색은 식욕을 떨어뜨린다 라고 해서, 아, 아니 그렇게 해서 실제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도 뭐 그렇게 하는데, 어, 근데 여기는 그게 전혀 없네요.
네. 고정관념을 깨셔야 돼요. 음. 아. 네.
<laughs> 그죠?
<laughs>
더 먹고 싶어지기도 하고 막 그러네.
드세요, 교수님.
네, 아유, 드십시오.
네. 네, 네, 네.
너무, 너무 좋아서 뭐를 어떻게 손을 대야 될지 모르겠네.
도자기에 생명을 불어넣는 거예요.
음.
음식이 담겨지면서.
생활, 생활자기의 매력을 한번 느껴봅시다.
그죠? 예.
음.
음, 담겨지면서. 음, 괜찮으세요?
좋습니다.
도자기가 빛을 발했어요. 음식이 담겨져서.
음.